네, 안녕하십니까. 네이버 블로그 라욘의 낚시일기에서 일상을 기록 중인 라욘입니다. 자, 오늘 6월 3일이고요. 현재 나와 있는 곳은 레드펄스 시화점입니다. 자, 레드펄스 시화점 하면 미끼 맛집이죠. 다양한 미끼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뭐 여기 시화, 오이도, 인천권, 뭐 유터, 그리고 선상 낚시 가실 때 오시면 저렴하게 싱커와 미끼, 그 다음에 채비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저희 목표 대상어는 따오기와 대광어입니다. 아, 대광어 그 광어장 그렇게 맛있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지금 대광어랑 따오기 잡으러 왔으니까 잠시 후에 따오기와 대광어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지금 시화점 왔는데 지금 생새우 40마리 10,000원, 생새우 살림통 아이스박스하고 기포기 세트가 35,000원으로 해갖고 이렇게 지금. 자, 그러면은 이제 새우를 한번 사러. 자, 오늘의 미끼. 자, 농어는 이제 새우가 일을 다 해주니까. 자, 요렇게 해서 오늘 얼마치 살 거야?
6만원.
<laughs> 6만 원.
<laughs> 다 뒤졌어.
<laughs> 자, 이게 지금 우럭은 저희가 이제 우럭을 쓸 때 이것저것 써봤는데 요 2단 요거가 우럭은 제일 괜찮대요.
이게 우럭 특효. 요채비.
요거에 요 채비에 이제 빨간 오징어.
빨간 오징어 특효.
요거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요렇게 바늘을 사면 요 채비가 바늘이 터지면 요 채비에 바늘을 연결만 하면 쓸 수 있거든요.
딱 내려서 바닥 찍으면 바로 터져.
그래서 채비 사실 때 요렇게 바늘이랑 이렇게 같이 사면 바늘 털리면 이렇게 연결해서.
바늘 털리면 이제 그거만 바늘만 이제 끼면 되니까.
요것도 괜찮아요. 싱커 두 봉지 5,000원.
자, 얼마라고? <laughs> 대박. 자, 이게 인터넷 최저가.
일단은 지금
자, 40호. 근데 얼마 안 남았대. 품절 임박.
몇 톤 준비하셨다?
4톤을 준비하셨는데 1톤.
4톤 준비하셨는데 다 나가고 1톤 남았대요, 지금.
이렇게 싼 게 없으니까. 이게 두 개 얼마라고?
5,000원.
<laughs>
<laughs> 자, 그리고 요번에 이제 올해는 이거라는데요.
요거. 올해는 핑크가 대박이래. <laughs> 핑크가 올해 대박이고, 그 다음에 우리, 그 다음에 새우 얼마?
<laughs> 요거랑 오징어랑 우리 새우를 6만 원.
6만 원. <laughs> 자, 갑시다, 새우 사러.
6만 원어치. 지금 5명 쓸 거거든요.
네.
그래서 새우 같이 계산.
다 뒤졌어, 이제. 저기.
어디 갔어? 어허.
생각보다 출렁거리더라고.
자,
또 나왔다, 이거.
새우가. 오, 오, 사이즈.
사이즈 좋아. 맞죠? 우리 먹는 데야. 먹는 데가 된다고.
오, 그럼요.
네.
이제 큰 거랑 얘랑 섞어서 이렇게 딱.
자,
자, 자, 대물 농어를
자, 이걸로 오늘 파이팅 하고 올게요. 자, 낚시하러 가실까요? 자, 오늘 오이도 킹스타워를 타고 지금 이제 중선에서 한 4시쯤 나와서 지금 저희 한 40분? 한 50분 정도 이동을 했는데, 이동하면서 이렇게 라면, 오이도 킹스타워를 타면 이렇게 오전에 이렇게 라면을 직접 끓여서 주시고요. 그 다음에 방금 전에 식후땡으로 또 커피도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첫 포인트 지금 왔는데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첫 포인트에 넣어봐야 되는데, 오늘 물때가 원래는 오이도 킹스타워를 타면 항상 이제 우럭 포인트에서 우럭을 잡고 나오시긴 하는데 오늘 좀 일찍 나오셨거든요. 근데 뭐 물때상 그렇게 이유가 있으시겠죠. 날물 보시려고 지금 나온 것 같고, 어쨌든 오늘 또 따오기나 대광어 이렇게 손맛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농어랑 이렇게 외수질 낚시를 오시면 드랙 조절을 잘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이제 입이 약하대요, 농어가. 그래서 너무 꽉 잠그고 챔질을 하시고 농어가 치고 나가고 하면 이제 채비가 터지거나 이제 아니면 이제 농어 입이 찢어지니까 이렇게 좀 드랙 조절을 해서 이렇게 풀리게 해 놓으셔야 돼요. 자, 지금 첫 번째 포인트에서 그 농어가 뒤쪽에서 두 마리가 나왔고, 8자 하나인가?
두 마리 나왔어. 70 넘는 거 하나, 60 넘는 거 하나.
7자 넘는 거 하나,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포인트인데, 아, 이거 저희는 꽝 치고 있거든요, 아직.
우리 라연이가 배를 타고, 어? 이런 날씨 쉽지 않은데, 어? 오늘 날씨 기가 막힌데, 어?
엄청 하늘에 구름도 없다, 야.
농어 한 3마리, 광어 한 2마리, 뭐 이렇게 잡아야, 어? 파티를 하는데.
들어와, 들어와 하는데 안 들어오네. 자, 잡아봅시다. 자, 따오기 하나면 돼. 어? 회 나눠 먹으면 되지, 뭐, 씨. <laughs> 어? 자, 유종의 미만 거들자. 자, 바닥 찍고, 하나, 둘. 아우, 장대. 겁나 커, 씨.
오빠 신고, 신고, 신고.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아, 얘 장대 같아, 씨. 나 저거 구경하다가, 씨. 아, 장대 같아. 느낌이. 봐봐. 아, 백조기다.
백조기다.
<laughs> 대박, 씨.
<laughs> 백조기다, 백조기.
자, 백조기. 백조기.
백조기.
야, 백조기가 나오고 앉아있냐. 미치겠다, 나 진짜. 나 미치겠다.
오, 백조기 사이즈 좋네.
아니, 이 새끼 새우 쳐먹었네.
<laughs>
아, 나 이 새끼. 누구? 공주 히트?
오.
히트, 히트!
넘었어, 넘었어.
왔어, 왔어, 왔어!
갔어, 갔어. 야, 회 먹는 거야?
아, 따오기인 것 같아. 계속 재요.
야, 못 먹는 거 아니야?
<laughs>
계속 째, 계속 째. 치고 나가니까.
오늘 뭐 우럭도 막 계속 잡고 뭐 혼자 막 잡네. 오,
계속 째?
막 째는데?
어마어마하네.
얘 왜 안 와?
아이고, 아이고.
계속 빼간다.
<laughs> 야, 드랙을 너 너무 푸는 거 아니야?
아, 뭐 일부러, 야, 드랙을 얼마나 풀어놓은
아니야.
어?
거야.
아니야.
어. 야, 선장님 칭찬하네. 적당히 잘해놨다고.
야, 다른 데 참 1등 한다니까.
어?
<laughs>
뭔데 다 타서 그래.
<laughs> 어? 아. 오, 농어 나오나? 오, 오호, 오호. 오, 재밌겠네.
야, 매다 나오는 거 뭐야?
어?
야. <laughs>
어, 재밌겠네.
봐봐, 공주 액션이 약하다니까, 저거.
어?
야, 내가 잡았으면 지금 난리 났다고.
<laughs> 야, 팔은 내가 더 아프거든? 들고 있어, 카메라 들고 있어갖고.
<laughs>
야, 빨리빨리 안 잡어?
메다급이 나오나 본데.
왔다, 왔다, 왔다.
나다, 나다.
메다급.
오, 왔어, 왔어.
오, 야, 사이즈! 야! 야!
야, 왔어, 왔어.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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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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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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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왔다, 왔다, 왔다.
싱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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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커. 어. 오, 야, 사이즈 좋아.
야, 사이즈 기가 막히다.
어?
야, 왔어, 왔어.
야. 야.
야, 어마어마하다, 사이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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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도 된다, 이제. 야, 이거 하나면 됐다, 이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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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나면 된다.
야, 왔다, 왔다, 씨.
어?
<laughs> 야, 야, 들고 찍어, 들고.
<laughs> 야, 이거 하나면 된다.
야, 앞에.
어, 야, 어. 야, 이거, 야, 야, 둘레 봐봐. 어?
기가 막혔다.
야, 내 허벅지만 해. <laughs> 어? 들어봐. 사진 찍게.
야,
들 수 있어?
예이야. 야, <laughs> 앞으로 밀어야지, 앞으로, 앞으로.
오, 야, 어, 어?
야.
일로 와. 네, 네, 거기다가. 오빠.
아니야.
어?
어머, 에다 될 것 같아.
아, 메다 안 되네. 아, 살짝 부족하네. 어?
2cm 부족하다.
아유, 야.
아, 털렸어.
야, 2cm 부족하네. 어?
1cm가 부족하네. <laughs>
야.
대광어, 농어. 또 히트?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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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오빠.
어, 원정님. 어? 야, 영상 찍어야지.
나이스.
오호, 오빠 농어. 오. 오빠, 소감이 어때요?
그냥 쭉 올라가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laughs> 어, 사이즈 좋아, 그래도.
그냥 쭉 올라오네.
어.
방어! 아, 이거 모두맨데, 이거. 오, 좋아, 좋아. Good size.
왔어? 또 왔어, 형님. 아, 뭐야. 왜 거기만 오는 거냐고. 그래, 씨, 누구나 잡아, 아무나 잡아라, 씨. 이렇게 된 거야. <laughs> 히트. 왔어.
어휴, 드디어 왔다. 다 올리지 말고.
아, 백조기, 씨.
백조기. 백조기만 잡네.
백조기, 백조기.
<laughs>
아, 진짜 피곤하네. 너 좀 있으면 엄청 잡으러 갈 건데 왜 그러니? 아, 얘 진짜 피곤하네. 히트. 아, 씨.
우럭이야.
아, 피곤하네.
놔줘라, 놔줘.
피곤하다, 진짜 피곤해.
어? 놔줘라.
뭐 왔다, 뭐 왔다. 히트. 어, 히트.
오.
왔어, 히트, 히트.
아씨. 나만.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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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 아니, 아니. 그 가모 형님, 천천히 가면, 천천히 가면, 천천히. 천천히 가면 형님. 울어, 울어.
우럭.
울어, 울어, 울어.
우럭 쌍거리.
우럭 쌍거리 울어.
회는 나왔네.
그래도 뭐, 저희 일행이 뭐, 점농어 2마리, 따오기급 민농어, 그 다음에 뭐, 육자 광어 해가지고 뭐, 횟감은 충분히 나왔는데, 우럭도 지금 뭐, 한 다 대여섯 마리 되니까. 조금 아쉽긴 하네. 내가 못 잡으니까. 아. 자, 오늘 장어는 우리 공주입니다. 투공주. 98. 1m 아니고 98.
이 새끼 안 컸어?
<laughs> 98. 예. 어쨌든 지금 달리시면 이런 사이즈 좋은 농어와 광어를 맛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6월 3일 따오기와 대광어를 만나러 왔는데 보긴 했어요. <laughs> 보긴 했는데 내가 못 잡아서 그렇지. 홀짝 형님이랑 공주가 잡은 거 이렇게 맛있게 먹도록 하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저희 쪽 라인 비록 따오기급 농어와 광어는 못 잡았지만 뭐 우럭 다수, 그 다음에 뭐 백조기도 나오고 이렇게 잡다한 손맛, 그 다음에 뒤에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장대를 한 열댓 마리 잡으셨나 봐요. <laughs> 바닥을 박박 긁으셨는지. 그렇게 이렇게 오시면 재밌는 생활 낚시도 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타이밍이 맞으면 인생 역전 농어, 그 다음 광어를 잡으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오이도 킹스타호타로 한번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곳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